안녕하세요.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습니다. 역시 아무리 따뜻해도 겨울은 겨울이 오는 것 같습니다. 뭐 한파 경보까지 떨어질 정도니까요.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에 이 식물이 아직 이상이 생기지 않았어요. 얼거나 이러질 않았네요. 여기는 그래도 조금 덜 추워서 그런지, 아, 굉장히 낯이 익은 식물이죠. 어, 요즘은 이게 그 민, 이 주변에, 밭 주변에 이렇게 심어 놓은 것들이 있어서 이렇게 보이기도 합니다. 자, 바로 이게 이제 일당귀인데요. 어, 우리 보통 일본 당귀라고도 하고 그렇습니다. 이건 다년생이고요. 이와 유사한 우리나라도 많이 있는 게 있죠. 그건 참당귀라고 해서 있는데 그건 이 년 내지 삼 년생. 자, 뭐 내용 용토 거의 다 비슷합니다. 잎 모양은 많이 다르고요. 그걸 언제 기회가 되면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, 이게 지금 새싹도 나와요. 속에서 어, 새싹이 막 또 피어나오는 거 있습니다. 잎이, 잎이 지금 생각보다 굉장히 부드러워요. 채소, 쌈채소도 가능할 듯 싶습니다. 아, 여기는 대는 좀 강하네요. 강하고 잎은 좀 부드러운 편인데 아무래도 봄에 자란 순하고는 다를 겁니다. 이 안쪽이 굉장히 윤기가 있죠. 잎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어, 그래서 이거는 뭐 쉽게 구분이 가능한데요. 그리고 이제 이쪽 서해안 쪽에서는 산에서는 발견이 안 돼요. 안 되고, 어, 요거에 대해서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 산형과 바디나물 속이에요. 전 세계에 대략 한 팔십여 종이 있다고 합니다. 그 중에 약으로 쓰이는 것이 십육 종으로 이렇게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. 일당귀는 이제 자생지를 보면요, 일본이 아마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일본에서 많이 분석된, 그리고 여러 가지 자료가 많아요. 그 다음에 한반도에도 이게 자생을 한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중국 연변 지역에도 분포를 한다고 그래요. 그래서 이제 일본에서는 이 뿌리를 말린 것을 이제 당귀라고 이렇게 합니다. 일당귀는 뭐 정유가 함유되어 있고요. 쿠마린, 페놀산, 다당류 등 그 외에도 다른 성분들이 꽤 많이 들어있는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효능을 보면은 어, 간보호, 조혈 기능 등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특히 또 강장작용을 잘한다고 되어 있어요. 그리고 현대 임상에서는 이제 급성 혈액 부족성 뇌중풍의 효과가 있고요. 돌발성 이롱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거 소리를 듣지 못하는 그 증상을 이야기합니다. 그 다음에 혈전 폐색성 혈관염, 부정맥 등에 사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좀 종합해 보면요.
어린순은 이 향이 좋아가지고 생채소나 쌈채소를 활용을 합니다. 특히 고기하고 같이 이 굽거나 할 때 같이 먹어보면 정말 맛있습니다. 뭐 호불호는 좀 갈린다고 합니다. 어떤 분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, 근데 대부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뿌리를 당귀라고 하는데요. 어, 이 이제 그 적혈구, 골수 조절, 고혈압, 월경 불순, 복통, 마비 등 치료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지혈, 그 다음에 진통, 이런데 그 강장작용에도 쓰인다 되어 있습니다. 당귀라는 뜻 잘 아실 겁니다. 이 식물을 약으로 쓰면 젊음이 당연히 돌아온다라고 해서 당귀라고 한다고 합니다. 그만큼 그 옛날부터 옛부터 뭐 우리 그 각 나라별로 중국이나 그다음에 우리나라 동의보감, 그 일본 같은 데도 전부 다 이 내용들이 있어서 어, 이, 이거에 대해서는 많은 자료들이 있습니다. 여러분도 필요하시면 얼마든지 어, 가까이 심어서 잘 자라기도 해요. 제가 이거를 뼈보 이렇게 그 씨를 뿌려서 내보면 잘 자랍니다. 그리고 보통 이 년째부터는 이거를 채취해서 입으로도 드실 수 있고, 그 다음에 어, 뿌리를 말려서 차처럼 드셔도 됩니다. 그렇게 하면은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그 효능 효과도 함께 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. 한방에서 하는 것과 민간에서 하는 차이는 있지만 그래도 가볍게 쉽게 드실 수 있는 어, 그런 채소 겸 약용식물이기 때문에 예, 우리한테는 아주 정말 유용한 거죠. 이 강장 효과도 굉장히 있다 하니까 그쪽이 부족한 분들은 예, 관심을 갖고 드셔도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이 시기에 이게 이렇게 보이질 않습니다. 사실 잎이 거의 다 졌어야 되는데 이렇게 있어서 여러분께 일당귀 관련해서 쭉 한번 제가 아는 대로 소개해 드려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